자, 이제 앞에서 그 앞에 주제에서 함수 그래프 개형 그리는 방법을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 방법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함수 그래프 개형들을 그려볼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좀 특징들을 미리미리 좀 정리를 해놓으면 여러분이 그림 그릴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먼저 분수함수인데요. 분수함수는 자, 첫 번째 특징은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게 중요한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걸로부터 정의역이 이거죠. 정의역이 분모가 0이 되지 않는 x값들의 집합이죠. 그래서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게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근선이 나옵니다. 점근선. 그 분모 값이 0으로 가까워질 때, 이것일 때의 극한값으로부터 점근선을 찾을 수가 있고요. 또 점근선이 또 있어요. X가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으로부터 점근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근선 개념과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개념으로부터 정의역이 좀 실수 전체 범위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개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요 점근선 개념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예가 있을까? 우리 예전에 했었던 그 수투에서 나왔던 유리함수식을 한번 생각해 볼까? X 빼기 2분의 2x 더하기 4, 5. 자, 요런 유리함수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물론 수투에서 배웠던 방식대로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는데요. 자, 여기 극한값 갖고 점근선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분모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X가 2-로 갈 때 x-2분의 2x 더하기 5 구해보시면 x에다 2보다 아주 조금 작은 값을 넣어주면 분모가 뭐 1.999에서 2 빼면은 마이너스 0. 얼마 얼마니까 분모가 0 마이너스가 되겠죠. 분자는 한 9에 가까워질 겁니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2x 플러스 5는 0 플러스 분의 9니까 무한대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그 다음 x를 무한대로 보낼 때 x 마이너스 2분의 2x 더하기 5 구해 보시면요.
이거 2로 수렴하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도 자, 분모 분자에서 극한값을 결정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는 최고차항이죠. 최고차항의 계수비 2로 수렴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분수함수 그래프는요, 이렇게 그려져요. 분모가 0이 되게 만드는 x는 이 값에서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 근처에서 이제 극한값을 조사를 했더니 여기 보세요. x가 2보다 약간 왼쪽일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야 되죠. x가 2보다 클 때는 플러스 무한대로 갑니다. 자, 그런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x를 무한대로 보낼 때랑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낼 때 극한값이 2가 돼야 되니까 y값이 2로 수렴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2에 점점 가까워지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2의 왼쪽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내려가고 2의 오른쪽에서는 플러스 무한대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이런 형태가 되겠구나. 이 점근선, 극한값 갖고 점근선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좀 더 구체적으로 그래프 개형을 그리려면 한 번 미분의 부호, 두 번 미분의 부호로 갖고 함수의 증가 감소 상태를 조사하면 될 건데, 앞에서 했었던 기본 내용에다가 플러스, 자, 분수함수에서는 이런 점근선 개념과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는 개념이 추가가 되는구나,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슷하게 무리함수 그래프 같은 경우도 무리함수는 근호 안의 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무리함수에서는 정의역이 근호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로 한정이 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그 근호 안의 값이 0일 때 그 점이 이제 특징적인 점이 되겠고요. 0일 때의 좌표를 구해보고요. 그 다음에 x가 뭐 무한대로 갈 때, 요럴 때 극한값 구해보시면 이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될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그 다음 뭐 미분해서 하는 건 다 똑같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다음 지수함수 그래프에서는요. 지수함수는 실수 전체 범위에서 보통 정의가 되기 때문에 지수식이 포함된 식을 만나게 되면 여기서는 뭐만 좀 따지면 되냐면 점근선만 좀 따지면 되겠어. 점근선. 그래서 점근선을 어떻게 따지냐면 뭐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 이거를 조사를 해보면 점근선을 여러분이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밑이 2인 지수함수, 되게 간단한 예만 들어보자. 여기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x를 보내보면 얘가 0으로 수렴하고 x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얘는 무한히 커진다고. 그래서 지수함수 그래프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점점 0에 가까워지고 이쪽으로 가면 점점 0에 가까워지고 이쪽으로 가면 끝도 없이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점근선이 중요합니다. 점근선이 중요한데 이거는 극한이 진수값이 로그의 진수값이 0 플러스로 갈 때 극한값과 그 진수값이 뭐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 여기서의 극한값을 갖고 점근선을 찾아줄 수 있으면 되겠어요. 그다음 삼각함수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삼각함수의 그래프에는 주기성이 있죠. 주기성. 반복된다고 사인, 코사인 같은 경우 탄젠트도 그렇고 주기성을 좀 조사를 하시고요. 특히 탄젠트 그래프에서는 점근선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탄젠트. 탄젠트 x의 점근선은 언제 나오죠? 탄젠트 x가 이게 그 정의가 안 되는 거. 이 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x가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일 때, 2분의 파이에다가 정수 파이를 더한 값일 때 탄젠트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게 돼요. 탄젠트 값이 이런 식으로 탄젠트 그래프 점근선이 이런 식으로 존재했었죠. 점근선이 존재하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여기 요 x값에다 90도, 마이너스 90도 뭐 이런 것들을 넣을 때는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극한값 그 x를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로 보내는 극한값, 이거에서의 극한값을 조사를 해서 탄젠트 그래프의 점근선을 구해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